굉장히 그 미국의 관심사는 그거보다도 판문점 가고 싶은가 봐요.
네, 딴 데 있죠. 어, 마, 맞습니다.
선생님 판문점에.
어, 예, 예, 맞습니다.
무슨 비공개 회의를 했대 자기들끼리.
어, 어.
예? 어 진짜 그 북한이랑 만날 수 있을까? 뭐 이랬고요.
음, 음, 음.
지금 나온 뉴스들이 <laughs> 재미난 게 많은데 판문점 근방에 무슨 뭐 카페를 예약했다고 그러고 미국에서.
음. <laughs>
그다음에 판문점 견학을 좀 막아놨대요.
견학 막아놨죠.
예?
예.
진짜 가고 싶은가 봐.
아, 뭐 그냥 똥줄이 탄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 저는 이제 제일 웃긴 게 언론에서 아, 북미 회담 가능한 것 같다고 자꾸 나오거든요.
음.
이게 보통 북미 회담이 물밑에서 정말 됐다면 합의가 됐다면 이런 게 안 나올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조용히 있다가 발표하겠죠.
이거 미국에서 흘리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제발 좀 만나달라고.
에, 어, 맞습니다. 뭐 지금 들리는 말에 하면 미국의 협상팀이 들어와서 북쪽에 계속 연락을 보내고 있다.
네네. 어. 네.
만나자.
<laughs> 뭐 어떻게 연락하죠? 연락할 방법이 있나? 가까이 오면 뭐가 있나?
그 유엔사가 있지 않습니까?
유엔사 통해서.
에, 계속 뭐 이제 그러면 아니면 이제 우회 경로도 있죠.
아. 네.
어, 대사를 통해서 중국, 러시아를 통해서 선을 넣어달라 이럴 수도 있고.
아.
그래서 계속 모든 경로를 동원해서 지금 만나자고 쪼르고 있는 중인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 안 되면 회담까지는 어려우면 판문점 만나서 밥이라도 먹고 사진이라도 좀 찍자.
음. <laughs> 네. 예, 예. 음.
나 보고 싶다.
네.
너희 집 앞까지 왔는데 너희 집 앞에서 서성거리다.
네. <laughs> 너의 집 앞이야.
그냥 에, 에, 그냥 가리 뭐 <laughs> 사진 한번 찍자 뭐 이런 중인데요.
<laughs> 네.
스토커가, 어, 스토커가 따로 없어요.
아, 선생님 거의 뭐 래퍼인데요. 진짜 이런 이건 뭐 체면도 없고 애가.
어, 거의 뭐 <laughs> 그렇죠.
<laughs> 아니 뭐 저 대국의 그 대통령 아닌가?
<laughs> 네, 그만큼 지금 만나고 싶은 건데요.
네. 그 저 대사대리도 조셉 윤이었지 않습니까?
바꿨죠. 네, 아주 악명 높은 대사들이었죠.
어. 아, 그 진짜 쓰레기 중에 쓰레기입니다, 진짜.
예, 네, 맞습니다.
그럼 아우 네.
예.
근데 아무튼 얘를 제끼고 케빈 킴이라고 하는 애로 바꿨는데 얘가 지금 이제 이달 말에 좀 들어온다는 거예요.
네. 네, 얘도 대사 대리입니다.
아, 예, <laughs> 맞아요.
예.
그러니까 한국이 좀 골 때리긴 하나 봐요.
예.
그러니까 중량급인 대사를 보내기 좀 어려운가 봅니다.
어, 그리고 대사는 또 임명 절차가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보낼 수가 없대요.
네네. 아, 그래서
예, 대리는 근데 바로 보낼 수가 있답니다.
아, 근데 지난번에도 일본은 좀 빨리 보냈대요. 근데 한국은 꼭 약간 좀 어려운가 봐.
음, 음.
그러니까 트럼프가 보내기가 마땅치 않은 모양인데 아무튼 이 케빈 킴이 지난 북미 회담 때 어, 그 저, 어, 실무를 봤던 사람이라는 그 사람이 온다고 뭘 또 달라질까 싶은데 제 생각에는.
음, 음. 일기 때, 예. 실무적, 네, 맞습니다. 어, 그래도 강경, 대북 강경파인 조셉 윤을 날리고 북미회담에 관여했던 사람을 보냈다는 것은 상당한 신호가 될 수 있죠.
<laughs> 네.
예, 그리고 이제 트럼프로서 그만큼 북미 대화, 북미 대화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
아, 다급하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아, 한국 대사인데 왜 그런 사람이 와요?
그러니까 이게 에, 주한미 대사냐 아니면 대북 특사냐.
주, <laughs> 그렇죠.
그렇죠. 뭐 거의 의심이 들지 않습니까?
네. 거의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 그러니까 트럼프는 지금 아무 관심이 없고 남쪽에는 돈이나 뜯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오로지 북과의 대화, 회담 여기에 이제 목을 걸고 있다.
네. 예. 네. 네.
이렇게 이제 보여지죠.
아. 그 이런 상황이니까 우리가 더더군다나 사인해주면 안 되겠어요.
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시간을 더 끌어야 우리한테 유리합니다.
우리는 아, 우리 지금 아직 국내 여론이 이 애매해서 지금 사인하기 어렵다고 이러면서 자꾸 질질 끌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한 내년 정도까지만 끌어놓으면 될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예. 그래서 그 그렇죠.
아, 이십오 퍼센트 좀 맞고 그냥.
그 사이에 뭐 북미 대화가 될 수도 있고 트럼프가 무너질 수도 있고 정권이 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떻게 압니까?
예. 네. 아.
그러니까 시간을 끌면 더 좋다. 그러니까 시간은 트럼프 편이 아니다. 절대.
<laughs> 네.
그런 생각을 가지고 끌어야 될 것 같고 북쪽이 거기 뭐 일종의 대답 비슷한 걸 내놓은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미사일
아, 오늘 아침에 지금 탄도미사일 날아갔는데 이게, 이게 대답입니까?
미사일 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대답은 다의적으로 해석될 수가 있는 거죠.
아, 다의적으로 여러 가지로.
예. 어, 이제 뭐, 뭐 알 수 없으니까 북쪽의 의도를 정확하게.
아. 네네.
하나는 그냥 정규적인 시험 발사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음.
이번에 열병식에서 극초음속 단거리 미사일, 이게 세계 최초라고 그러죠.
예, 예.
그래서 극초음속 단거리 미사일.
네. 화성 십일 마형.
마. 예, 그래서 그걸 시험 발사했을 수도 있고요.
네. 네네.
근데 뭐 어쨌든 화성포 이십 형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그래, 그랬으면 지금 난리 났겠죠.
음.
그래서 그건 아닌데 그거 시험 발사. 신형 무기를 만들었으니까 시험 발사는 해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에서 그냥 관례적인 시험 발사일 가능성도 있는, 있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예, 그렇지 않다면 이제 트럼프가 지금 귀찮게 굴잖아요.
음. 음. 만들었으니까 한번 쏴보려고.
스토커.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대답, 이거나 먹어라.
<laughs>
<laughs> 집 앞에 와서 막 만나죠, 만나죠 하니까 이렇게 물 뿌리는 거 있잖아요.
아, 아, 밖에 창문 열고 옛다 이놈아.
얼굴에다가. 아, 이, 이 시끄러, 시끄러, 시, 꺼져.
<laughs>
그런 의도에서 쐈을 수도 있고, 그건 이제 모르는 건데.
예. 음.
또 하나는 축하 폭격일 수도 있는 거죠.
어.
어, 네가 북미 대화 하고 싶은데 지금 내외의 반대 때문에 결단을 못 내리고 있지?
어. 어. <laughs>
우리가 긴장을 좀 고조시켜 줄 테니까 좀 있으면 이제 화성포 이십 평도 날아간다.
아. 네.
자, 이걸 기회로 잘 해봐 하는 거일 수도 있고.
아.
이게 참 이제 모르는 거죠.
아.
어떻게 지는.
그러니까 그럴 수는 있겠네. 그 세 번째 말씀에 놓고 보면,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개인적인 뭐 관계도 있고 그러니까 뭐 나쁘지 않다 우리는.
음. 네, 네, 그렇죠.
다만 비핵화 얘기는 꺼내지 마라.
음. 그렇죠.
아, 그럼 만날 수 있다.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거 맞습니다.
북한에서는.
예.
그러니까 이게 이 세 번째 신호.
일 수도 있는 거죠.
어, 비핵화만 안 하면 만날 수 있다니까 이놈아.
어, 그렇죠.
아, 이런 신호일 수도 있다 이게.
아, 그러니까 이제 결단 내리고, 뭐 트럼프 입장에서는 봐라 또 쏘기 시작했다.
음, 음. 네.
어?
<laughs> 그러겠네요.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축포일 수 있겠네요.
그렇죠.
<laughs> 트럼프 입장에서.
어, 좀 있으면 이제 화성 이십 형 올라올 거야.
아.
너희들 그거 보고 싶어?
네.
나는 보기 싫어. 그 사이에 내가 뭘 좀 해야 되지 않겠어?
주변에 그렇게 말할 수 있다 이거죠.
그렇죠. 저 그거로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축하 폭포, 폭죽일 수도 있다.
음.
트럼프 입장에서는.
네.
그게 여러 가지일 수 있는 거죠. 그건 이제 북한만 알겠죠.
아하. 네.
어떤 의도로 쐈는지는.
음. 근데 이제 그 보통 국가들이라면은 아무리 그래도 이제 미국이 만나자 그러면 만나주지 않습니까?
친서도 받아요.
예, 친서도 받아주고 친, 맞아.
일단은 받아요. 예.
친서를 안 받아줬다 그랬죠.
네.
친서를 안 받아줘서 그걸 언론에 공개했어요.
예.
뭐 삐져가지고
삐져가지고. 어, 그것도 이제 뭐 화내는 것도 아니에요. 받아달라고.
진짜 지도부 뜻이 맞아? 이거 혹시 아래 그 실무, 실무 일꾼들이 잘 몰라서 그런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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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렇죠. <laughs> 그래서, 어.
이렇게 공개를 했죠. 근데 이제 아, 저는 이제 이게 곧 예를 들면 만나자고 자꾸 하고 에이펙 회담 곧 있고 이러는데 이걸 미사일을 날려버려.
음. 음. 음.
그럼 사실 이제 뭐 봤을 때는 이게 이러면 안 된다. 뭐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어, 이렇게까지 굳이 할 필요가 있냐 이럴 수도 있는데 북한은 그런 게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예.
아, 그래서 아까 일, 통상적인 시험 발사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아예 그냥 <laughs> 아, 그게 더 심한 거구나.
예. 어, 그래서 더 심한 거죠. 아예 신경 안 쓰는 거죠.
예.
니네들이 무슨 정치 일정을 가지든, 어, 어, 우리 상관없어.
어, 어. 어, 뭐 트럼프가 온, 왜? 온다는 게 뭐 어때서?
우리 하-, 일정대로 가.
<laughs> 네.
어, 좀 있으면 이제 화산포 올라간다.
아.
이렇게 이제 일상적으로 쏘는 거야.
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게 더 무섭잖아요.
<laughs> 네.
관심을 못 받으니까.
아, 그럼 트럼프도 안 달라겠네.
안 달라져. 그렇죠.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어쨌든 시간이 없습니다.
아, 일 번이 더 무서운 거구나, 트럼프 입장에서. 삼 번은 주포인데 일 번은 무시네.
<laughs> 그렇죠. 와, 예, 맞습니다.
개무시.
예, 트럼프는 이번에 에이펙 기간에 어떻게든 김정은 위원장하고 사진을 일단 찍고 싶은 게 목적이고, 그게 안 됐을 경우 저는 늦어도 올해 안에는 만나려고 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트럼프도 이재명 대통령한테 올해 안에 만나겠다 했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게 얘기를 했죠. 네.
근데 지금 북쪽의 모습을 쭉 겪으면서 또 북쪽을 상대하면서 미국이 이제 깨달았겠죠.
음, 음. 네.
비핵화 포기, 이건 트럼프는 할 의향이 언제든지 있는 거고요.
네, 네.
적대정책 철회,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 안 만나준다. 이걸 이제 알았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제 그거를 내부에서 어떻게 조율하고 합의를 끌어내느냐.
음, 음. 네. 조절하느냐. 아, 미국 내에서.
그렇죠.
음.
그거에 이제 결정돼야 대북 대화를 제의하고 과감하게 사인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자, 그 작업을 아마 트럼프가 할 거예요.
네.
안 만나주면.
안 만나주면은.
어, 안 만나주면 뭐 트럼프가 삐져가지고 너 죽어도 안 만나. 이제 우리의 사랑은 끝났어.
네.
이렇게 나갈 거라고 볼 수 없어요.
아.
그렇게 여유 있는 처지가 아니에요, 트럼프가.
네. 아, 여유가 왜 없습니까?
그 트럼프는 지금 러시아, 중국, 북한과는 일단 적대 관계를 청산하고 정상적 관계, 그러니까 관계 정상화를 하고 싶어 합니다.
왕이신데 이분이. 네. 음. 음. 네. 아.
세 나라가 부-, 미국을 이길 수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전쟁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음.
그래서 러시아, 중국은 지금 그래도 만나기라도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헝가리에서 만난다.
<clears throat> 네.
뭐 만다 있습니다만 한 만난다고 얘기되고 있고 경주에서 이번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시진핑 주석도 만난 적이 있고 이번에 만날 가능성이 있죠.
이십구 일 날.
예. 근데 북쪽은 지금 한 번 만났었는데 그 이후로 만남이 없어요.
네. 네.
게다가 지금 미국과 북은 법적으로 전쟁 상태입니다.
아하.
어, 북은 계속 핵무장을 강화하면서 미국을 압박하고 있고 뭐 이제 쿠르스크에 군대를 보내질 않나.
아. 네. 예.
어, 미국의 이해관계가 걸린 아주 중요한 전장에 이런 식으로 이제 미국을 괴롭히면서 <laughs> 압박하면서 계속 안 만나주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빨리 북한 문제를 해결하고 싶겠죠.
음. 네. 음흠. 음.
그리고 내년에 임기가 반을 돌아가는 시점이 오기 때문에 이제 레임덕 오면 물 건너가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트럼프는 어떻게든 올해 안에 좀 성과를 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음흠. 미국에서 이번에 No Kings 시위 이거 벌어졌는데 이게 지난 유월에 한 번 했고 이번에 두 번째로 한 거거든요.
네네. 네.
그때 한 이천여 곳, 오백만 정도가 전국적으로 들고 일어났다고 그래요.
음.
이번 더 늘어났어요.
네.
이천오백여 곳, 칠백만 정도가 일어났다는데, 그러니까 지금 약간 뭐 그런 얘기는 있습니다.
네.
이걸 일부러 노려서 트럼프가 내전으로 가고 싶은 뭐 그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 이번에 시위가 벌어진 것 중에 좀 눈여겨봐야 되는 곳은 농촌이에요.
음. 네네.
농촌들이 이게 지금 대두를 지금 안 사주는 거 아닙니까?
중국이 영 퍼센트입니다.
중국이
지금 수입이.
영 퍼센트가 돼버렸어요. 그 중국이 제일 많이 사줬는데 중국이 안 사줘버려요.
예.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이런 상황인데 아르헨티나에서, 아르헨티나에서 중국이 대두를 팔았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아르헨티나가 또 친미 국가거든요.
그렇죠. 밀레이가 있는.
그래가지고 그 완전히 사이코지 않습니까? 걔도 지금 그 윤석열 같은 애인데.
네. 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상황인데 트럼프가 그 아르헨티나에 지원금을 주기로 했어요.
음. 음, 통화스왑도 해주고.
그래가지고 농민들이 열받아가지고 야, 우리 콩 지금 못 팔고 지금 아르헨티나 콩 파는데 거기다가 지금 지원을 해줘?
예. 네.
이래가지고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시위에.
그렇죠.
그러니까 농민들이 지금 트럼프의 굉장한 지지 기반인가 봐요.
과거에 한 칠십 몇 퍼센트 지지율이 나왔다 그래요. 농촌 지역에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이런 상황이니까 트럼프 입장에서 정말 되는 일이 없는 거죠.
그렇죠.
이거 뭐 되는 일이 없어요.
어, 되는 일 없죠. 그리고 뭐 트럼프가 했던 관세 전, 전쟁 이게 결국 부메랑이 돼서 지지층을 깎아먹고 있고.
네네. <laughs> 돌아오고 있고. 지금이 이제 가장 큰 위기랍니다. 지금부터가.
네.
지금까지는 약간 사놨대요.
음.
물건을 그동안.
그러니까 관세가 물가 상승에 미치는 영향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시기가 된 거죠.
근데 이제 지금 바로
그전까지는 재고가 있었는데 이제부터는 살 때마다 관세를 때려야 되기 때문에 수입 가격이 올라가죠.
재고가 있었어요. <laughs> 맞아요. 다급해요, 지금.
그럼 물가가 뛰게 돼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서민들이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일단 딴 거 다 떠나서.
네네.
거기에 대해 이제 트럼프는 국내 정치에서 거의 이제 파쇼 정치를 하지 않습니까? 그냥 무식하게 밀어붙이는 정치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반감 때문에 광범위한 어떤 대중들이 참가한 어, 게 이번에 No Kings 시위고 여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 해서 민주당 세력도 대거 배후에서 이걸 조종하고 지원했습니다.
네. 음. 네. 네네. 그렇죠. 네네네.
이게 이제 결합된 거죠. 이게 결합돼서 어, 미국 역사상 이제 가장 큰 규모로 거의 이제 시위가 벌어진 건데요.
예.
어, 뭐 트럼프는 근데 별로 뭐 걱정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눈 하나 끔짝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왜, 왜 그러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이걸 어떻게 이해하냐면 미국의 국민들, 미국인들이 나를 싫어하고 몰아내려고 자발적으로 일어난 시위라 보지 않아요.
네.
트럼프는.
아, 이게 네오콘이 한 거다.
네오콘 세력이 한 거다 이거. 나 몰아내려고.
아, 그거는 윤석열이랑 비슷하네요.
어, 예, 예.
<laughs> 우리 그 탄핵 집회하면은 이거 다 지금 반국가 세력들, 어?
그렇죠. <laughs> 어, 어, 어. 근데 뭐 실제로 개입한 건 맞는데 네오콘 쪽이.
<laughs> 음, 네네.
그러니까 트럼프는 그렇지 않더라도 그걸 그렇게 이해할 거예요.
아, 그렇지 않더라도. 어, 그렇게 이해해야만 또 되잖아요, 스스로는.
예, 그러니까 이건 그렇죠. 이, 이것들은 순수한 뭐 시위대가 아니야.
<laughs> 음, 음, 음.
어, 나를 몰아내기 위한 저 네오콘 세력들이야.
좌파들.
그 극좌파 뭐 좌파 이런 얘기를 해요.
음. 극좌파 얘기를 하죠.
예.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소셜 미디어에다가 그런 걸 올린 거 아니에요.
네.
왕관 쓰고 제트기 몰고 가다가 똥 뿌리는 장면 시위대.
아, 똥 뿌리는 거. 네네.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 어, 우습게 보는 거야.
맞아요.
오물덩어리나 맞을 존재로 보는 거야. 너희들이 무슨 어? 미국 국민이야. 너희들은 나를 몰아내기 위한 내전 척결 대상 아니야.
어, 네.
이렇게 이제 보는 거 아닙니까? 이런 동영상을 소셜미디어에 올렸다는 얘기는 강경 대응을 시사하는 거죠.
음, 음.
사실상. 너희들 계속 해봐.
네.
나 군대 지금 동원하려고 준비 중인데 군대로 싹 쓸어버린다.
음.
이런 거죠.
네.
미국 상황은 점점 더 이제 심각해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음흠. 내전까지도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를 해요.
트럼프가 군대를 투입했을 때 군대 내에서 그 네오콘 계열, 민주당 계열 쪽에서 반대해서 군대를 동원해서 맞대응하면 내전이죠.
네네. 네. 음, 아, 그거를 맞대응하면 이제 지금은 이제 연방법원을 통해서 네, 하고 있는 건데.
바로 이제 내전 벌어지는 거죠. 네네네. 하고 있는데, 예, 그거 이제 트럼프가 소위 무슨 법이더라?
음.
반란법인가 내란법인가?
네네, 뭐 반란법으로 해가지고 뭐 지금 한다 그래요.
예, 그걸로 해서 무력화시키고 군을 투입할 수 있거든요.
예, 예. 네네.
그랬을 때 이제 군대를 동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음, 네오콘 쪽에서.
이쪽에서도 반대하는 네오콘 쪽에서. 그러면 내전이죠.
어, 그건 내전이죠.
예, 그건 반란이니까.
만약에 미국이 내전이 벌어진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음, 미국은 해체되는 거죠.
네.
예, 시빌 워 영화 어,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주 격렬한 내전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십일호회처럼. 음. 지금 그럴 것 같죠.
예, 그 내전의 위험성이 내전 과정에서 개인적 원한이 있는 것들을 막 터뜨려요.
지금 상황으로 놓고 보면은. 아.
예, 국제전은 오히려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예, 예.
가면 처음 보는 사람인데 그냥 적이냐 아냐만 따져 죽이잖아요.
아하. 예.
근데 내전이 벌어지면 평소에 너 햄버거 먹을 때 네가 나한테 그때 <laughs> 어?
평소에. <laughs>
케첩 뿌렸지. 그거 쏴 죽이고.
네.
그게 시빌 워에 나와요.
아.
그런 장면이.
네네.
그런 식으로 아주 참혹하고 잔인하게 전쟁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 정말 그야말로 더러운 전쟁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회가 워낙 개인 간 관계가 안 좋고 불평등도 심각하고 이러니까 각 개인이 총들도 갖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그게, 그게 크게 생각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전쟁이 벌어지면 지금 이념적 격화도 있지만 실제 무장력이 각 개개인들이 다 무장력을 갖고 있으니까.
그쵸. 네. 어. 그러니까 평소에 마음속으로 그 집단 난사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막 쏴 죽이고 자살하는 사건이 빈번하는데 그 인간들 내전 벌어지면 어떨 것 같아요?
네네네. 최근에도 있었습니다. 네네. 신나죠.
신나죠. 다 들고 나와서 아무나 막 쏠 겁니다.
어.
어, 나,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어, 이게 또 다르네.
어차피 자기 죽을 거니까 죽음을 각오하고.
아, <laughs> 죽음을 각오하고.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트럼프 진영과 네오콘 진영 간의 싸움만이 아니고 각 개인 간의 전쟁까지 같이 결합될 것이다.
각 개개인들이 와, 지옥인데요, 지옥.
아주 난장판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게 된 이후 미국 사회는 통합되기는 어렵겠죠.
지옥이네요. 네, 각 주별로.
따라서 이제 주별로 분리 독립할 가능성이 높고 미국이라는 그 연방은 해체될 가능성이 높다.
음.
이렇게 이제 예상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전 벌어지면 한마디로 미국 망하는 거예요.
야, 삼천오백억 불 이거 절대 서명하면 안 됩니다, 이거 진짜.
그렇죠. 그렇게 갈 수도 있는 나라인데
이거 올해 안에 그렇게 될 수도 있겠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안 줘야 됩니다.
일단 안 줘야 되겠어요.
예. 아니면 준다 그래놓고 안 주든가.
준다고 그래놓고. 아, 근데 서명이 있으면 얘가 불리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말로 구두로 어, 야, 좀 이따 줄게.
말로만. 아, 구두로만. 예.
그러고선 전화 오면 피하고 이제.
그, 그 장하준 씨인가? 그 경제학자도 그러더라고요.
예.
차라리 현금 줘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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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절대 서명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양반은. 네, 근데 우리가 이걸 봤을 때는 미국이 내전 갈 수도 있고, 어, 또 북미회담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렇죠.
네.
북미회담이 성공하면 트럼프는 내부에서의 좀 우위를 차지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벤트를 하나 성공시킨 거기 때문에 국내 정치적 입지가 강해지죠.
아하. 음.
그래서 네오콘을 제압하는 데 유리해집니다.
아, 그런 측면에서.
예, 그러니까 트럼프는 <clears throat> 우크라이나전, 중동전, 북한과의 관계, 중국과의 관계 이런 걸 다 잘 처리해서 지지 기반을 확보해 하고 네오콘 세력 약화시키고 일단 전쟁이 끝나면 네오콘들은 좀 힘이 약화되니까 그걸 기반으로 국내를 장악할 생각이에요.
네네. 음. 네. 음. 음. 아.
<clears throat> 따라서 북한과의 관계 개선은 트럼프한테 국내 정치적 위기를 넘어서는데도 중요한 하나의 이제 사건이 되는 거죠.
생명줄이네. 아, 그래서 저렇게 지금 안달을 부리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좀 제가 봤을 때 약간 안달을, 안달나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안 달랐어요. 똥줄이 탔다고 생각해요.
똥줄이 탔다.
예.
똥줄이 탔어요.
그 뭐 개인적인 것도 있잖아요.
네.
심리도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김정은 위원장 워낙 좋아하니까 예.
네네. 만나고 싶. 아, 좋아한다.
그래서 만나고 싶어서.
네.
그러니까 트럼프가 약간 그 착한 남자 콤플렉스, 멋진 남자 콤플렉스, 착한 남자 아닙니다.
음. 예.
교정. 멋진 남자 콤플렉스, 멋진 남자 선호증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 예.
아, 멋진 남자 컴플렉스. 아. 네. 지가 봤을 때 멋진 남자. 예.
그게 어떤 경우에 보통 생기냐면 아버지가 기본적으로 자기를 사랑하고 지지해 줬는데 사회적으로 그렇게 존경할 만한 인물이 아닌 경우, 이럴 때 이제 생기는 거예요.
음. 네. 아.
과거에 조조가 그게 있었거든요.
네네.
조조가 보면은 아버지 관계 좋아요. 아버지가 조조를 되게 사랑하고 잘해줬어요.
네. 어.
아버지 되게 좋아했죠. 조조도.
음음.
어릴 때만 해도 아버지 정말 좋았는데 알고 보니 아버지가 나쁜 인간인 거죠. 뭐 매관매직에 내시에 양자에다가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제 부정부패한 관리였던 거예요.
<laughs> 아. 아. 아, 존경할 만한 아버지가 아니었군요.
그 사회에 나오니까 다 욕하는 거야, 아버지를. 그러니까 조조가 충격을 받고 방황합니다.
아.
한동안. 나쁜 짓 하고 돌아다녀요. 그 삼국지에 보면 그런 나오죠, 장면이.
네네. 어허.
한동안 방황하다가 아버지를 뛰어넘어서 난 성군이 되겠다.
음음.
사회적 존경을 받는 리더가 되겠다.
어허.
이런 결심을 하고 이제 조조가 다시 정신 차리고 군주의 길로 나가죠.
네네. 으흠.
근데 조조는 항상 그 결핍감이 있어요.
아.
멋있는 아버지, 존경할 만한 아버지를 갖고 싶다.
아하.
근데 관우를 딱 보는 순간 눈에서 하트가 빡빡 나온 거예요.
<laughs>
<laughs> 여기 이 사람이네.
아, 저 뜻과 의지, 기계, 이 술잔을 내가 갔다 와서 마시겠어.
어, 저 기계. 어, 어. <laughs> 그죠?
아이씨, 오, 씨, 야, 멋있다.
멋있잖아. 어, 우리 아버지는 출잖아. 어? 어, 먹고 도망가는데, 어, 관우는 갔다 와서 먹,
<laughs> 먹고 넘어가는데. 아, 우리 아버지는 저 술잔을 팔아 먹었는데.
어, 아, 멋있어. 그다음에 갔다 와서 뭐 의리도 대단한 거예요.
아, 그랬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관우가 유비를 배신하지 않을 때마다 반해요.
네.
그래서 사실 관우를 평생 흠모하다가 조조는 관우가 죽고 곧 죽습니다.
아. 아.
장례를 후하게 치러준 다음에. 그러니까 일편단심 관우 사랑을 했던 게 조조라고 봐야 돼요.
참.
이게 이제 뭐 남녀간의 사랑이 아닌 아버지에 대한 사랑인 거죠.
네네.
심리학적으로 보면.
심리학적으로 보면은. 야, 이거 오늘 저희들이 저 심리학 싸대기, 네, 날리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결핍된 아버지에 대한 사랑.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결핍된 아버지를 갖고 싶은 욕망. 이게 이제 멋진 남자 선호증이나 멋진 남자 컴플렉스라고 할 수 있는데 트럼프가 그게 좀 있어요.
네네. 아, 조조랑 비슷하다.
네. 그러니까 아버지의 사랑과 지지는 좀 받은 아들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를 고려해 봤을 때.
네네. 어허.
그러나 아버지 장사꾼이잖아요.
네.
아들한테 월세 받아라고 했던 사회적으로 존경할 만한 아버지는 아닌 것이죠.
음. 아.
근데 명예를 추구하는 트럼프 입장에서 볼 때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그런 아버지가.
음.
따라서 정말 멋있는 남자를 만나면 조조처럼 눈에서 하트가 빵빵 나갈 수가 있는데 <laughs> 그런 남자가 어떤 남자냐.
<laughs> 아. 아하.
강단지고 어, 당당하고 자기 신념이 투철하고 주견이 있고 그게 사회주의냐 자본주의냐 이념 중요하지 않아요.
네. 아하. 어. 네. 어, 아, 아니 사실 생각해보면 조조 입장에서도 관우는 적군 아니에요.
트럼프한테는. 적이에요.
적장이 적장.
그렇죠. <laughs> 근데 맨날 칭찬하잖아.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이 이제 트럼프도 그런 데서는 이념 같은 걸 따지는 게 아니고 그러한 기풍들, 아버지한테 결여되어 있던 멋있는 점들을 겸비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 막 침 질질 흘리는 거거든요.
아하. 네. 아, 그게 지금 아.
네, 김정은, 김정은 위원장에 대한 이제 어떻게 보면 호감, 강한 호감으로 나타난 거죠.
네.
그래서 트럼프가 그 호감을 극적으로 표현했던 장면이 김정은 위원장한테 자기 차 문 열어서 보여준 거예요.
음음. 음. 네. <laughs> 내 차야.
<laughs> 어, 봐, 봐봐, 봐. 한번 타볼래? 김정은 위원장 안 탔거든요.
<laughs> 네.
근데 미국인들은 원래 프라이빗한 공간을 절대 안 보여줍니다. 외부한테는.
아.
사적 공간은 거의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거는 한국과 문화가 달라요, 완전히.
아.
한국인들은 자기의 사적인 걸 잘 드러내잖아요.
그렇죠. 언제 집에 한번 놀러 와.
어, <laughs> 그죠.
<laughs> 어.
어, 어, 야, 이거 내 거야. 이거 한번 입어봐.
어.
이런 게 되잖아요.
어, 그렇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외국에서는 그게 안 되거든요. 너, 나 이거 구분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 개인적 사적 공간, 특히 대통령이 어, 타고 다니는 차, 그거 보여주고 안에 문을 열어서 보여준다?
그렇죠, 그렇죠. 아, 차를 보여줬다. 아.
이거는 굉장한 호의거든요.
아.
그게 이제 트럼프가 얼마나 김정은 위원장을 좋아했느냐, 그때 마음에 들어했느냐를 보여준 장면인데, 이게 안타깝게도 그 차를 트럼프 어, 김정은 위원장 안 타고요.
네. 네. 안타고.
푸틴 차를 탔어요. <laughs> 푸틴이 준 차를 탔어요. 그리고 푸틴하고 같이 운전도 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네. 네. 야, 그 정말 너무 부러웠겠네요, 그럼.
그때 푸- 트럼프 생각은 내 차에서 김정은 위원장 운전하면서 내가 옆에 앉아있어.
<laughs>
저 자리는 내 자리인데 왜 푸틴이 앉아가지고.
저 자리는 내 자리인데. 예. 아, 무슨 그런 사랑 노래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저 자리는 내 자리인데.
예, <laughs> 그렇죠. 그런 이제 마음에 있는 심정이 있기 때문에.
아, 그 정도로 심리 상태가 그렇다는 거죠.
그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개인적인 그런 어떤 개인적인 욕망을 따져도 북과의 대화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도 지금 위기에 몰려 있지만 개인적으로도.
네네.
근데 사실은 그게 저도 그동안 계속 궁금했거든요. 왜 저렇게 예, 북한에 대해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에 대해서 저렇게까지 표시를 하나 표현을 하나 어, 뭐가 도움이 되길래 자기한테 정치적으로?
음, 음. 예. 예, 그렇죠. 뭐, 어, 그 친서를 왜 여러 번 수십 번을 주고받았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그 그런 심리가 있다는 것이 좀 음, 그 이해가 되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푸틴이 그 푸틴이나 시진핑도 주- 우호적으로 대하잖아요.
음, 트럼프가 그런 속에 속한다.
멋진 남자에 속해. 예, 트럼프가 그 류에 속해.
그 류에 당당하고, 그러니까 트럼프가 보기에 푸틴이나 시진핑이 똑똑하고 당당하다.
예, 이 푸, 푸틴이 보기에 당당하고 어, 예, 똑똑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호감을 가질 만한 남자 유형에 속하는 거예요.
아, 멋진 남자에 속한다.
예, 멋진 남자에.
자기 생각하는.
예, 트럼프가 볼 때 윤석열은 쓰레기인 거죠. 아, 자기가 좋아하는 걸 다 결여한, 자기가 싫어하는 것만 다 가지고 있는 인간.
예. <laughs> 아,
그러니까 윤석열은 완전히 개 취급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실제로 이제 만났다면, 음, 음.
예, 만났으면 뭐 거의 사람 취급 안 했을 겁니다.
예, 음, 뭐 그렇죠.
젤렌스키 대하는 거 보십시오. 완전히 어, 어, 사람 취급 안 하죠.
이번에 이번에 그 지도 던졌을 때 <laughs> 그때 한번 티비에서 망신 줬잖아요.
<laughs>
거의 그런 분위기였다고 그래요.
네. 어, 더 살벌했겠죠.
공개되진 않았는데 더 살벌했겠죠.
더 살벌했을 거예요. 공개 안 됐으니까 더 살벌했겠죠.
예, 지도를 내다 던졌다니까. 그때 던지진 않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던, 던졌는데 뭐 젤렌스키한테 맞았을 수도 있는데 그런 얘기는 안 나오겠죠.
텔레비 있을 때니까. <laughs> 네.
어쨌든 트럼프가 젤렌스키 대하는 거하고는 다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타냐후도 싫어하고 젤렌스키도 싫어하고 기회주의적인 인간들, 출세주의자들, 뭐 알랑알랑 아부하는 인간들, 위선적인 인간들, 자기 철학 없는 인간들 되게 싫어합니다.
어허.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트럼프 같이 이상한 인간이 왜 괜찮은 사람들을 좋아할까?
네. 음.
<laughs> 이거는 이제 멋진 남자 콤플렉스 같은 거로 설명하게 하지 않는다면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네네. 아. 예, 조조가 관우 좋아한 그런 비슷한 상황이다.
예, 관우 좋아했듯이.
이 상황이.
예, 예.
아, 굉장히 흥미 있습니다, 선생님. 굉장히 흥미 있습니다.
음.